안녕하세요. 저는 소망유치원 일곱 살 김우진이에요. 저에게는 아빠와 엄마 그리고 예쁜 여동생이 있어요. 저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많이 아파서 다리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게 되었대요. 그래서 휠체어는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소중한 보물 일 호이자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재활치료를 위해 엄마와 함께 병원을 가요. 오늘도 나는 나만의 여행을 시작해요. 우리 집 아파트 경사로는 산에 있는 오르막길과 내리막길 같아요. 엄마와 아빠가 늘 잡아주지만 경사로가 너무 가팔라서 엄마 아빠도 힘겨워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함께 산을 오르내리는 기분이 들어요. 제가 다니는 병원을 가려면 버스를 타고 이십 분 정도 가야 해요. 하지만 우리가 탈 수 있는 버스는 정해져 있어요. 휠체어가 오르내릴 수 있는 저상버스. 운이 좋으면 바로 탈 수 있지만 하나를 놓치면 삼십 분 정도 더 기다려야 해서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 엄마와 나에게는 쉽지 않은 여행길이 된답니다. 힘든 재활치료를 끝내고 엄마와 함께 병원을 나왔어요. 재활치료가 끝나고 나면 힘을 많이 써서 그런지 저는 아주 많이 배가 고파져요. 그래서 패스트푸드점에서 햄버거를 먹었어요. 병원에 다녀온 날이면 엄마와 나는 기진맥진이에요. 몸도 많이 힘들지만 사실 오늘 가장 힘들었던 건 제 마음이에요. 나와 엄마를 바라보는 사람들 때문이었거든요. 집 앞 경사로에서 힘들어하는 엄마와 나를 바라보는 옆동 아주머니, 휠체어 탄 나를 기다리는 버스 안 사람들, 휠체어 때문에 찡그리며 자리를 비켜주는 사람들, 그 모습을 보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힘든 여행이에요. 엄마와 내가 함께하는 여행이 더 편안해질 수 있도록 경사로에서 휠체어를 힘겹게 밀고 있는 엄마에게 힘을 더해줬으면 좋겠어요. 엄마와 내가 버스에 올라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버스 안 승객들이 조금 더 기다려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의자 대신 휠체어가 있기 때문에 휠체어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의자를 빼주면 좋겠어요. 이렇게 엄마와 내가 가는 길에 사람들의 조그마한 힘이 보태진다면 모든 사람들이 장애에 대해 이해하고 함께 행복하게 사는 세상이 된다면 우리 가족의 여행이 더 즐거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